당신 혹시 전면전만 들어가면 멘붕인가요? 당신 혹시 적을 마주했을 때 항상 졌나요? 당신 혹시 어디에선가 갑자기 튀어나온 쥐새끼에게 엉덩이를 털리시나? 이씨, 아이씨, 너무 걱정 마세요. 당신은 그저 선택을 잘못했을 뿐입니다. 당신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포지션에 따른 무기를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면전은 32대 32, 64인의 대규모 전투입니다. 병과는 크게 돌격병, 지원병, 정찰병, 엔지니어로 나뉘죠. 각 병과에 따라 역할이 다르고 쓰는 무기까지도 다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들어올 겁니다. 쌤! 그러면 그 병과들은 어떤 무기를 써야 해요? 자, 주목하세요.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뉴비들에게 가장 친근한 정찰병의 top tier 무기부터 시작해보죠. 이번 시즌 정찰병에게 딱 맞는 무기는 바로 이겁니다. PTR-32! 이 녀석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데미지는 미쳤고 사거리도 굉장히 우수해요. 발사 속도는 조금 느린 편에 속하지만 이번 시즌에서 정찰병에게 이 무기는 정말 운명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입니다. 거점 수비에 좋은 이유는 뭐냐고요? 거의 직선처럼 밀리지 않는 반동 덕에 에임 제어가 쉬운 편이에요. 그런데 조작 속도는 준수하고 지향 사격도 좋아서 돌파 플레이에도 제격이죠. 며칠 동안 이 녀석이랑 놀았는데 PTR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그냥 개사기입니다. 진심으로. 그럼 우리는 먼저 정찰병인 해커클로 전용 커스터마이징을 주요 파츠별로 확인해보시죠. 이 조합이 좋은 이유는 해커클로는 적의 뒤로 돌아 교란하기 때문에, 멀리서 사격하기 때문에 중장거리보다는 근거리에서 싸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흔히 사용하는 긴 총열이 아닌 짧고 빠르게 그리고 박력 있게 가는 거죠. 작은 고추가 맵다라고들 하잖아요. 이번엔 루나 유저들을 위한 추천 세팅입니다. 루나는 중거리, 장거리 저격 스타일이기 때문에 긴 총열은 필수입니다. 이 조합은 사용할 때 수평 반동이 거의 없고 총기 흔들림도 굉장히 적습니다. 거기다 탄창도 무려 40발!
발로 쏴도 반동 제어가 가능할 정도죠. <laughs> 자, 정찰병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번엔 전쟁터에서 유일무이한 병과, 바로 지원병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모든 오퍼레이터들 중 오직 비콜로니만이 팀원을 대량 회복시켜줄 수 있죠. 이 오퍼레이터를 잘 다루면 전쟁에서 성취감도 존재감도 터뜨릴 수 있습니다. 이런 지원병 병과에는 마치 필살기 같은 총기가 있습니다. 바로 벡터! 벡터는 델타포스 내에서도 근접전 top tier입니다. 발사 속도만 봐도 바로 이해가 가실 거예요. 분당 11,000발에 가까운 속도! 모든 기관단총 중에서도 압도적이죠. 여기다 70발 탄창까지 달면 70발이더라도 탄창이 비는데 4초도 안 걸립니다. <laughs> 거기다 중요한 건 발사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 지향 사격 정확도도 모든 총기 중 최상급입니다. 이게 상체에 5발만 박히면 바로 컷! 적을 없애면 우리 팀은 안전 확보 오케이. 거기다 제가 세팅한 커스터마이징까지 더한다면 폭발적인 데미지, 근접전 최강, 지향 사격 정확도까지 최상급! 거기다 기본탄도 충분하다 보니 뉴비가 쏟아부어도 아깝지가 않죠. 팀원 구조는 나중이고 일단 나부터 살아야 구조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일단 당신은 쏘기만 하세요. 벡터가 모든 걸 해결해 줄 겁니다. 혹시 지금까지 정찰병, 지원병 다 보고서도 아, 총 쏘고 싶어서 근질근질하네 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당신은 돌격병 또는 엔지니어의 운명을 타고난 겁니다. 이 두 병과는 복잡한 전장 상황 속을 뚫고 싸워야 하는 클래스이다 보니 무기는 기동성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AS발! 패치를 몇 번을 거듭해도 AS발은 항상 최상위급입니다. 왜냐고요? 이 총은 근접전 DPS가 모든 돌격 소총 중 1등이기 때문이죠. 유효거리 27m, 게임 전체에서 두 번째로 빠른 분당 972의 발사속도! 붙기만 하면 적은 그냥 증발하는 거죠. 완전 순삭 머신인 거예요. 방탄복을 입은 놈들? 쪼그려 숨어있는 적? 모두 한순간에 눕혀버릴 수 있어요. 엄청난 폭딜에 빠른 재장전, 침투력까지 완비! 그냥 근접전 top tier 확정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세팅합니다. 지향 사격 정확도 최고인 거죠.
이놈은 특히 근거리에서 엄청 강력해서 돌격병에게는 완벽한 궁합입니다. 엔지니어처럼 무거운 병과에는 배치 중에도 안정적으로 데미지를 때려 넣을 수 있는 믿고 쓰는 신뢰도 max 총기인 거죠. 자, 여러분, 모든 공포는 화력이 부족한 데서 시작됩니다. 여전히 쥐새끼처럼 어디선가 튀어나와 엉덩이를 노리는 놈들이 무서우신가요? 이젠 더 이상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뛰어들어 전장을 정복하세요!